저랑
나 거짓말 아니야. 나는 진짜 빨간색 시체를 봐가지고 씨발 족같 죽겠네. 빨간색 시체가 그 창고 밑에 전기 캐러 가는 길에 있었다니까요. 씨발 미션만 열심히 했는데. 와 병신 같네 진짜. 나를 왜 자꾸 의심하는 거야. 아니 야 진짜 아니다. 봐봐. 아니 내 말 들어봐. 파란색이랑 갈색이랑 보라색이 나도 다 세 명이서 있었는 거 다 봤다고 했잖아. 거기서 내가 뻔하게 왜 죽여 갈색을. 내가 봤을 때 왼쪽에서 전기 꺼졌을 때 impostor 하면 대기 쳐서 죽여버린 거라고. 나 아니라고 씨발 진짜.
말로
야 나 이거 진짜 풀 수 있어. 나 미션 창고에서 기름 넣고 존나 열심히 했어. 오른쪽 미션 스킵 한번 해줘. 나 믿고 진짜 나 한 번 나 진짜 이거 할 수 있는 거 줘. 나 진짜 아니야. 와 고마워. 나 진짜 아닌데 씨발 병신 같은 impostor 개새끼들아. Impostor 씨발 나 아니라니까. 넌 뒤졌다 진짜. 잡아내줄게. 인포 두 명이 날 찍었어. 인포 두 명이 날 찍었어. 인포 두 명이 날 찍었어. 나이스. <laughs> 어디서 날 죽이려고. 꼴 좋다 이 자식. 야 나 진짜 아니라니까 다뿌야. 다뿌야 나 진짜 아니야. 나 다뿌만 따라댕김. 나 다뿌만 따라댕길 거야. 응, 나 다뿌만 따라댕김. 나 너만 따라댕길 거야. 나 다뿌만 따라댕김. 나 진짜 다뿌만 따라댕김. 나 진짜 아니야. 나 진짜 다뿌야 진짜 나 아니라고. 다뿌야 나 진짜 아니라니까. 나 진짜 억울해. 나 진짜 아닌데 왜 이렇게 날 자꾸 의심하는 거야? 나 진짜 아니야. 다뿌야 나 진짜 아니라니까.
이거 병정 맞아. impostor들이 파란색 찍은 거야, 두 명이서. 이건 병정이 맞아, 이러면. 씨발! 너 나 죽이려고 죽여봐! 죽여보라고. 아니 병정이 나 쫓아온다. <laughs> 병정이 나 쫓아. <laughs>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아, CCTV 앞에 있어야지. 씨발, 나 죽여봐라? 죽여봐라?
나 진짜 아니야. 존나 억울해 다뿌야 나. 다뿌야 나 진짜 아니라니까? 다뿌야 나 진짜 아니라니까? 다뿌야 나 진짜 아니라니까?
꺼져! 아, 꺼져.
잠깐만 진짜 아니라니까?
아, 두 명 죽어. 아이, 개새끼야.
다뿌야 나 아니라니까. 다뿌야 나 아니라 했잖아. 리밍아 쩔었어. 내가 다뿌를 쫓아다녔어. 다뿌 아니라고 하면서. 야 리밍아, 아 잘한다 너.
저 재능이 있는 것 같은데?
어 너 재능이 있어. 너 재능이 있어.
재능 있다, 재능 있다.
김정호 간다 이 판. 한 판 김정호 해달라 했으니까 한 판 갈게. 어 나 위치 체크해야 되는데. 갈초 갈초 빨 갈초빨 파민분 갈초빨 파민분.
잠깐만요. 저 <laughs> 이게 어디냐면요. 의무실 실험실 안쪽인데 끝쪽인데 제가 그거 스캔하고 <laughs> 나왔는데 병정이랑 서로 시체를 같이 만났네요. 근데 나 이거 하는 걸 보고 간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누군지 까먹었어요.
저 오른쪽에서 지아닝님이랑 다뿌님이랑 같이 실험실에서 같이 세 명이서 있다가 이제 둘이 그 미션 하는 거 같길래 전기실로 갔거든요.
거기에 흰색이랑 민트랑 갈색이랑 전기실에 같이.
네, 맞아요, 맞아요. 전기실 나오고 있었고. 근데 제가 마지막으로 본 게 저는 다뿌님이라 가지고.
자, 오랜만에 제가 김정호 좀 발동하려 했는데 해도 괜찮나요? 여우비 왜 죽였어?
내가 왜 죽여? 아니 나 거기 간 적이 없는데 내가 거기를 왜 죽여?
여우비밖에 없는데?
아니 나 무기고인데 뭔 소리야 지금?
아니 아니야.
나 지금 무기고라니까 무기고에 있어.
갈초빨이 처음에 오른쪽으로 갔어. 어? 노란색은 창고로 들어갔고 파란색, 민트색, 분홍색은 창고 앞에서 그 이상한 지로 체크하는 거 라미하고 한유주 하고 지아닝은 그쪽에 있다가 지아닝 오른쪽에 갔는데 오른쪽에 죽어있는 거 보니까 또이밖에 없는데?
그러니까 실험실에서 전기실까지 거리가 꽤 되니까 나는 그 사이에 전기가 꺼져서 어? 이거 누가 죽였다 이거 이래가지고 나는 가는 길목을 나는 봤지 지금 실험실에서 살인사건이 일어난지는 나는 못 봤지.
여우비 무기고에서 본 사람.
근데 내 주변에 아무도 없었어.
여우비 전기 키로도 안 왔지? 전기 키로도 안 왔지? 여우비 아니면 또이 맞는 것 같은데?
저도
둘 중 하나 몰자. 둘 중 하나 몰자. 아, 여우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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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한 명 여우비고 한 명 누구야? 한 명 찾아내야겠다. 얘 검은색도 못 봤는데 생각해보니까? 리밍이는 솔직히 나 이과적인 사람이라서 확률적으로 배제했습니다. 여우비 나 죽이러 온 것 같은데? 여우비가 창고에서 미션을 했는데 전기 키로도 안 갖고 오른쪽 동선에도 안 보였기 때문에, 그러니까 무기고에서 무기고 쪽, 아니 그러니까 아 씨발려나. 여우비 맞네.
여기 있다. 아 이거 두 개가 안 나오는데 이러면? 헉! 아니, 누가 여기 썰어놨어.
이런 영티어 우비가 아직도 살아있고 병정이는 썰려서 뒤져있네요. 이거 일단 노란색 달아야 됩니다 이건.
아니 왜 나를 달아?
근데 노란색은 아니에요. 노란색은 impostor가 아니에요.
그래 유주님 그게 맞다니까요.
다뿌야 말도 크게 해봐.
이거 파랑 노랑 편드는 거 같고 뭐 파랑은 그냥 빨간 이거 노란색 달아야 돼.
아니야 이거 그러면
일단 노랑은 달아야 되는 게 저도 맞다고 생각합니다.
아니 근데 노랑이랑 나랑은 같이 가만히 있었는데
유주야 아까 꿀탱탱한테도 속았잖아. 꿀탱탱한테 속은 걸 생각해야지.
저는 병정의 유언을 따르겠습니다.
전 초록색이요.
초록색 찍어요.
아 나이스 나이스.
아 안돼 우비씨. 아!
와 나이스. 안녕히 가.
여보 이게 독한 년 추리에서 잡아냈더만 개독한 년이네 이거 아주. 야 역시 뿌자룡 2대1로 존나 잘 싸워 저번부터. 다뿌 한 1.5tier까지 올라와야 돼. 한유주 씨발 방송 들어가 봐야지. 이 새끼 시민이면 이 새끼 시민인데 안 죽는 이유가 있다니까. 와.
문 열어주세요. 봐서. 민트 흰색, 민트 흰색. 민트 흰색이 전기를 켰어. 초록색. 초록색 무섭다. 민트 흰색은 아니야. 초록색이 나 안 죽였는데 근데. 안 죽여 날. 왜 안 죽여?
아 진짜 유선아 많고 국밥인 사람 한 명 찾았네. 한유주 맨날 끼고 어몽어스 하고 싶다. 와 존나 재밌네. 그러면 누구냐 그러면? 라미 아니면 단새우인데. 단새우인가? 찍고 잘 가라. 단새우였어. 어디로 가야 하오. <laughs> 리신이 돼버렸죠. 아이고 우리 지겠다. 시체 못 찾으면 진다. 야 자룡아 시체 찾아야 돼. 여기서 다뿐 이걸 보고 이거 빨간색이다, 오른쪽에 있겠네 하고 갑니다. 역시 뿌자룡 1.5 티어 올려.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. 다뿌야 왜 오른쪽으로 아무도 안 가. 너 이거 안 가 아니야? 아니 왼쪽 동선 탔는데 시체가 없었는데 왜 또 왼쪽 동선 가고 지랄이야. 시체를 왜 거기서 찾아. 죽은 거 보고 1.5 티어 딱 올려줄라 했더만은 왼쪽 동선 또 찾고 있네. 어디가? 여기 또 열겠지. 승급점 승패패다 병신아. 이렇게 시체를 썩으면 한명 죽었다.
약간 무빙이 이상하다. 약간 무빙이 빨간색? 빨간색? 아, 이 새끼 빨간색이네. 봤지? 봤지? 내 시체 좀 봐주세요. 벤트 타는 거! 아, 안 봤어. 이게 다 죽은 애들이야, 이거?
저 태호님 어디 계셨죠?
네, 열심히 달리고 있었어요. 근데 파란색 빨간색 같이 있었어요. 밑에 창고 쪽에.
제 생각에는 빨간색 같아요. 빨간색이 계속 안 보였습니다. 제 눈에. 보기 싫어서 썰어버린 건가요?
아니요, 진짜 본 적 없어요. 아, 저 진짜 본 적 없어요. 아니에요. 진짜 아닌데?
뭐 그냥
세호 누나 존나 역겹네. 끝까지 아니라는 거. 아니 누가 봐도 당신인데 끝까지 아니라 해봤자 뭐해. 그 증거를 대야지. 근데 우비야 오랜만에 김종호 한번 나오니까 바로 걸리는 것도 쫄았지.
아니 뭐야 왜 이렇게 잘하냐고. 이거 뭐냐고. 나 지금 손
내가 안 외우고 병정할 때 만족스럽게 하란 말이야.
이거 존나 간지나. 개트롤 다뿌. 적교용 노란색이 좀 어울리긴 해. 듀단. 유툭 삭제기 봉순. 지석진솔. 명탐정 타요. 김학도. 아, 이만이 빨간색이 맞지. 아, 색깔이 다 정해져 있는 느낌이 나서 좋긴 하네 확실히. 김윤환. 아, 김윤환 초록색. 아, 다뿌가 초록색인데 약간 그거네. 개금손인데 저거 어떻게 만들었지? 거의 택몽옷을 빛내준 위인들 느낌인데. <laughs>